안녕하세요. 태양광 파랑박사입니다. 오늘은 태양광 사업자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연내 최대 437MW 태양광 사업 기회가 새롭게 열린다는 소식입니다. 즉, 태양광 한전계통 연계가 437MW 생긴다는 것입니다. 사업 허가를 받고도 전력계통 접속 여건이 여의치 않아 대기 중이던 태양광 발전 사업이 연내 최대 437MW까지 더 추진될 전망입니다. 그동안 태양광 발전소를 허가만 받고도 실제 계통 접속을 못해서 멈춰있던 사업자분들이 많았습니다. 이번 대책으로 이 물량이 본격적으로 해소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29일 서울 양재 L타워에서 열린 제2차 전력계통혁신 포럼에서 이 같은 실행과제를 제시했습니다. 한전 등 전력당국은 자재 조기 확보와 변전소 입지 확정, 변전소 용량 증설 등을 통해 속도를 높이기로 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필요한 부품을 미리 준비하고 변전소 자리를 빨리 확정해 더 많은 태양광을 계통에 연결하겠다는 겁니다. 특히 이번에 풀리는 437MW 물량은 전북, 광주, 전남, 대구, 경북 지역에 대기 중인 발전소들이 우선 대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는 재생에너지 설비 안정성을 위해 인버터 성능 규정도 전면 정비합니다. 기존에는 저주파수 LFRT와 저전압 LVRT 상황에서만 보호 기능을 요구했는데 앞으로는 고전압 상황에서도 발전을 지속할 수 있는 HVRT 성능까지 반드시 갖추도록 연내 규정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즉, 인버터가 전압이 낮을 때뿐 아니라 높을 때도 버틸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발전소의 고장 위험은 줄어들고 더 많은 태양광을 안정적으로 계통에 연결할 수 있게 됩니다.
산업부 전력정책관은 재생에너지 확대를 위해서는 전력망 안정성 확보가 필수이며 전력계통 운영관리 측의 대응력 강화와 사업자의 책임성 확대를 병행해 나가겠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정리하자면 정부와 한전은 전력망 확충을 통해 묶여있던 437MW 물량을 해소하고 인버터 성능 강화로 안정성을 높여 태양광 확대와 계통 안정성을 동시에 달성하겠다는 겁니다. 이번 437MW 추가 개방은 올해 태양광 업계에 굉장히 중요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연내 태양광 437MW 추가 접속 기회와 인버터 규정 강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태양광 파랑박사가 빠르고 정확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